우리나라의 그 호르무즈 해협 파병에 대한 찬반 여론이 팽팽히 맞서고 있어요. 총재님은 이 우리 대한민국의 예, 호르무즈 해협 파병, 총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파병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대한민국은 호르무즈 해협이라는 것은
그러면 총재님은 이제 지금부터는 이 윤석열 총장의 이 향후 행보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시나요? 계속 청와대에 반기를 들까요? 아니면은 어떻게 그만둘까요?
검찰은
윤석열 총장이 일각에서는 뭐 사퇴할 거라는 말들이 돌아다니는데 어, 총재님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이, 이 부분은?
윤석열 총장은
총재님도 나중에 대통령이 되신 이후에 그래서 그, 그 인재들이 적재적소에서 활용을 해서 뭐 나라 일을 하는 도중에 이런 조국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처럼 어떤 개인 사생활이나 가족들 문제 같은 것이 이슈가 돼가지고 국민들이 막 그 사람 내쳐라 막 이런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아, 지금 말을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세요. 그러면 복 받고 성공할 거예요. Right now.
네, 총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총재님 지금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그래요.
아, 네, 총재님 감사합니다.
네,
어, 총재님 먼저 본 주제로 가기 전에 지금 현재 시각 기준으로 국가혁명배당금당이 총 육백사 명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네요.
네, 네. 육백사 명.
예. 어, 먼저 축하드리고 뭐 이번 총선에서 굉장히 이 국혁당의 등장으로 뭔가 정치권에 꽤나 재밌는 일들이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총재님.
네. 음. 아니야, 국혁당이 이번 총선에서 경고 메시지를 던져주는 거야. 어, 무슨 말이냐면은 나르시즘에 빠진 이 정치인들이 맨날 자기들 권력 싸움 하다가 국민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있구나.
예.
이걸 목격하게 해줘야 돼.
아,
또 각 후보들이 지방방송에 인터뷰를 많이 해. 그래서 홍보가 많이 되고 있어. 국가혁명당의 배당금을 백오십만 원씩 이십 세부터 준다는 거. 그 다음에 오억 원의 부채를 탕감해 준다는 거, 오억까지. 이것만 제대로 알리면은 뭐 결혼하면 일에 삼억 주는 거 이건 다 알고 있어, 사람들. 결혼하면 삼억, 애 낳으면 오천만 원 주는 건 다 알고 있잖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알려야 돼? 국회의원 백 명으로 축소하는 대신에 지자체 폐지하고 배당금 무조건 백오십만 원, 개인 부채 오억까지 탕감해 준다. 뭐 이거 돈 안 받겠다는 사람 하나도 없을 거야.
네.
이걸로 이제 국가혁명배당금당이 국민들 앞에 머리에 찍히는 거야.
예.
어, 자기 빚 갚고 싶은 사람은 배당금당 찍고, 빚 없는 사람은 다른 당 찍어도 괜찮아. 굉장히 간단하지.
어,
빚 갚아주는 정당이 지금까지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빚 갚아주는 정당이 있다면서요? 네, 모든 국민 일 인당 오억 원까지 개인 부채를 갚아주는 국가혁명배당금당이 있습니다.
아, 아, 네.
와, 매월 죽을 때까지 생활비 주는 정당이 있다는데요.
아, 예.
네, 이십 세 이상부터 죽을 때까지 매월 백오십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주는 국가혁명배당금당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매월 이백이십만 원씩 부부 사백사십만 원을 죽을 때까지 줍니다. 하고 싶은 말씀은 기성정치에 염증을 느낀 국민들이 이제 투표를 통하여 국민배당금이 지급될 수 있도록 할 것이며, 배당금 통장을 이십 세 이상 전 국민에 지급하고 이 돈은 절대 압류할 수 없도록 하여 전 국민이 모두 중산층 이상이 되게 하여 빚없고 실업자 없고 가난한 자가 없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국가혁명배당금당이야. 그렇죠?
예, 예.
그 국민 일 인당 백오십만 원 매월 지급, 이십 세부터 국민 일 인당 오억 원까지 부채 완전 탕감. 좋지 않아요?
아, 좋습니다.
예산은 어디서 나옵니까? 상류층 탈세를 막으면 매년 이백조가 늘어나. 재산비례 벌금형으로 바꾸면 매년 백조가 늘어나. 서른여섯 가지 세금을 하나로 통합하면 매년 백조가 늘어나. 오백만 특수사업자 제도를 하면은 매년 백조가 늘어나서 오백조.
예.
그 다음에 국회의원 백모를 축소하니까 일조 팔천억이 절약돼. 지자체 선거 폐지하니까 일조 오천억이 절약돼. 지자체 의원 단체장 선거 폐지하니까 팔천억이 절약돼. 이런 식으로 국가 선심성 공사 절약하니까 일 년에 삼백조가 절약돼. 그리고 삼백조 플러스 오백조, 팔백조가 예산이 생겨.
어, 와, 네.
그리고 그거 가지고 국민 배당금도 주고 서민가계 부채도 다 해결해주고 오억 원까지.
네.
그죠?
예, 예.
그리고 첫 해에 이천조에 양적 완화를 해.
천조요?
어, 그 이천조를 찍어서 국민 가계부채 천오백조를 갚아줘 버려.
예.
한 사람당 오억씩. 빚 없는 사람은 갚을 필요가 없지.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그대로 풀로 다 중산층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음.
아, 예.
<laughs> 그러니까 우리 국가혁명배당금당은 백오십 플러스 삼 정책이야.
쓰리 정책.
국민 배당금 일 인당 매월 백오십만 원.
예.
죽을 때까지. 국회의원 백오십 명 당선. 진성당원 백오십만 명 확보. 요 세 가지. 백오십 플러스 삼 정책.
와, 꼭 실현됐으면 좋겠네요.
음.
예. 그럼 총재님, 네, 네.
그죠? 응.
아, 간단한 주제부터 얘기 드릴게요.
응.
일단은 지금 호주 산불이 아직도 격렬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 기준으로 서울의 백육십오 배의 면적이 타, 타버렸대요.
응.
총, 총재님께서 저번에 저랑 인터뷰 때 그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어. 응, 그래.
대한민국 면적만하게 타게 될 거야. 혹시 이 소- 호주 산불이 어떤 그런 거랑 밀접한 관계가 있나요?
그럼 호주 산불은 우리나라 면적만 하게 타고 있잖아.
우리나라, 예, 대한민국 면적의 육십 퍼센트가 지금 탔대요.
대한민국 면적만 한 게 타게 될 거예요, 말이에요.
라는 예언 맞으신 것 같고, 이제 그 이후 주제로 가보자면 우리나라의 그 호르무즈 해협 파병에 대한 찬반 여론이 팽팽히 맞서고 있어요.
그렇지.
그 우리 정부는 이 호르무즈 해협 파병을 놓고 그 우리 우리 정부에게 미국이 요청한 거죠. 호르무즈 해협으로 파병해라. 총재님은 이 우리 대한민국의 예, 호르무즈 해협 파병, 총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파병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대한민국은 호르무즈 해협이라는 것은 우리의 원유나 일본이 기름을 갖다 쓰는데 미국은 기름을 호르무즈 해협 안 와도 괜찮으니까 자체 조달이 되니까 응? 한국하고 대만하고 일본이 제일 영향을 받는 해협이잖아. 미국이 아쉬워할 게 없어요. 그래서 미국이 거기를 해, 파병하라고 그러면 일본은 벌써 먼저 갔어요. 자위대가.
예, 예, 맞아요.
파병을 결정했잖아.
네, 맞아요.
우리는 아직 결정 못했잖아. 우리는 최대한 늦게
최대한 늦게
어, 미국이 최후 통첩을 할 때까지 시간을 끌을 때 이란 정부가 한국의 고뇌를 알게 돼요.
한국에 뭘 안, 알게 된다고요?
한국의 고뇌를, 고뇌를.
아, 예.
한국이 이란 정부를 그만큼 생각한다는 걸 보여줘야 돼. 미국한테는 좀 기다려달라면서 시간을 끌어야 돼. 그럼 우리는 외교적으로 파병을 하는 원칙은 정해져 있어야 돼. 혈맹 국가, 그건 호르무즈 해협은 우리나라의 중대한 유가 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위험한 곳이야. 일본군이 가면 우리는 당연히 가야 되거든. 근데 우리는 이란과의 여러 가지 거래가 있단 말이야. 미국하고는 관계없지만, 미국보다는 작지만은 그 거래를 이란을 생각해서 우리는 최대한 늑장을 부려야 돼. 음, 그러면 이란 정부가 한국 사람의 심정을 이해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다 못해서 마지막 마지노 때 막 마다 못해서 끌려가는 것처럼 파병을 결정해 줘야 돼.
예.
그러면 이란 정부도 그게 반항을 하지 않는다. 한국과 단교를 한다거나 대사를 철수한다거나 무역 마찰을 일으킨다거나 이런 걸 안 할 수가 있거든. 왜 이란 정부도 그걸 다 알지?
아,
아, 한국이 미국을 거절할 수 없는 입장이 되니까 마다 못해서 억지 춘향을 했구나.
아, 네.
이걸 보여주면 외교적인 마찰이 양쪽에 없어요. 그러니까 만만디 정책을 써야 된단 말이야.
만만디 정책이요?
어, 만만디 정책을 써야, 아, 얼씨구나, 파병할게요.
예.
이러면 이란하고 감정 대립이 돼가지고 대사가, 대사관계, 외교관계가 단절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는 이란이 적이 아니다. 우리는 이란과 그 입장을 공유하면서 동맹국을 거절할 수가 없다. 혈맹을 이란에 통보하고 할 수 없이 우리는 파병을 결정했다. 뭐 이러면 이란 정부가 한국 놈들 저 나쁜 놈들 이런 말은 안 하지.
와,
<laughs> 외교관계라는 것은 그런 어떤 상대방의 채통을 지켜가면서 이쪽 부탁도 떨어지고 이쪽한테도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우리가 큰 문제가 없을 수가 있어요.
예. 예. 와, 예.
음.
역시 천재 총재님. <laughs> 와, 너무 생각도 못한 답변을 들어가지고 어, 예, 예.
어. 만만디 정책을 써야 된다니까.
그 한 이란 교민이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란은 한국이 자신들의 친구란 인식이 강하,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병을 검토하는 한국에 대해 이란 내에서 너무한 거 아니냐며 실망하는 목소리도 나온다면서 이, 위리를 중요시하는 이란인들이 이 한국인이 등에 칼을 꽂았다고 생각해 한국의 이란 지- 시장이 진- 위축될까봐 걱정된다고 얘기를 했대요.
음.
만약에 그러니까 파병을 할 경우. 예, 그러니까 총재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야,
파병은 기정사실인데 절대 얼씬하고 파병하는 모습을 보이면 안 돼. 민주주의 끌려가는 모습. 그럼 미국은 또 우리 입장을 이해한다고. 음, 우리가 이런 시장이 있기 때문에 한국이 저렇게 난처한 입장을 결정해 주는구나. 최대한 끌어버리는 거야. 그걸 미국 정책에 반대하는 건 아니야. 그러나 기뻐서 하는 건 절대 안 돼. No choice.
총재님 감사드리고 이제 다음 주제로 가볼게요.
음.
이번 주제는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사입니다. 제목은 미워도 다시 한번 문재인 대통령 윤석열 총장에게 경고와 기회를 동시에 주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십사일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경고 메시지를 주면서도 일종의 재신임을 선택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윤 총장의 항명 논란을 부른 검찰 고위직 인사에 대해선 윤 총장에 대해 인사 프로세스에 역-, 역행한 것이라고 잘라 말하면서도 반면 그 한 건으로 윤석열 총장을 평가하고 싶지는 않다고 밝혔다 합니다. 이로써 윤석열 총장의 항명 논란은 이, 일단은 대통령의 입으로 일단락 지어진 셈인데, 그 최근까지 추미애 장관의 이 검찰에 대한 압박 수위가 높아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윤석열 총장은 이 청와대 압수수색을 재개하는 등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총재님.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일단락을 지었는데, 그러면 총재님은 이제 지금부터는 이 윤석열 총장의 이 향후 행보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시나요? 계속 청와대에 반기를 들까요? 아니면은 어떻게 그만둘까요?
검찰은 사법기관이 아니거든.
예.
그렇다고 또 사법기관이 아니에요. 사법기관이면서 사법기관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검찰은 준사법기관이에요. 법무부는 사법기관이잖아. 또 법원은 사법기관이잖아. 근데 검찰은 독립된 사법기관이라서 준사법기관이라고. 무조건 대통령의 말을 백 퍼센트 듣는 기관이 아니란 말이에요. 행정부에 소속돼 있으면서 소속이 안 돼 있는 기관이란 말이에요.
예.
행정부를 견제하는 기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국가나 검찰은 준사법기관이야. 백 퍼센트 대통령의 권한에 있는 것 같으면서 또 대통령을 견제하는 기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건 준사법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검찰은 특수한 독립기관으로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 때문에 검찰의 인사는 반드시 검찰총장의 뜻을 받아들여야 되는 기관이야.
검찰의 인사는 반드시 검찰총장의 뜻을 받아들여야 돼.
검찰총장과 협의를 거쳐야 되는 그런 법이 준사법기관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냥 사법기관은 그런 게 없어요. 법원 인사는 절대 뭐 법원장한테 허락을 받고 이런 거 없어. 바로 그냥 법무부에서 내려간단 말이야. 그럼 검찰은 그렇게 하면은 수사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준사법기관으로 독립시켜놓은 거예요. 그럼 그 검찰의 준사법기관을 마치 사법기관처럼 인사를 법무부 장관이 단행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
아, 네.
음, 이건 역사의 어떤 나중에 어떤 심판 때 그 사람들이 불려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그런 여지를 남겨놔. 음, 무슨 당장은 불을 끄는데 뭐 좀 괜찮지만은 나중에 이걸 재판 갈 때는 이게 엄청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통령은 가능하면 이런 오류를 안 남기는 게 좋아. 법무부 장관 역시 준사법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인정해줘야 되는데, 뭐 이번에는 그
예.
뭔가 두 군데서 다 뭐 문제가 좀 있는데 나는 누구 편도 들질 않아요. 나는 항상 정부를 욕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나 준사법기관이 조금 그 훼손이 된 거는 사실. 내 말 이해가죠?
네, 네, 갑니다.
뭐 그, 그 이상 나는 이야기할 수 없어.
아,
나는 누구 편을 들 수가 없으니까.
예, 예. 아, 예.
<laughs> 그냥 검토로 내가 이야기해 준 거야.
뭐, 아, 예, 예.
이해가죠? 누구 보고 잘했다 잘못했다 할 수가 없는 게 지금의 국가 지금 조직 자체가 그렇게 돌아가고 있잖아. 그죠? 서로 공론이 조국 수호, 태극기 부대, 서로 이 뭐 보수와 진보가 극한 대립된 상황에서 내가 누구 편을 들 수는 없어.
예.
나는 또 한 번도 대통령의 정책을 비난한 적이 없잖아.
아, 네, 맞습니다.
음, 그래요.
예, 그러면 총재님, 그 윤석열 총장이 일각에서는 뭐 사퇴할 거라는 말들이 돌아다니는데, 어, 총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이, 이 부분은?
윤석열 총장은 이성적인 사람이에요. 뭐 감성적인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그 사람은 무슨 친구라고 봐주고 뭐 이런 사람이 아니고 굉장히 공정하다고 볼 수 있는 사람이잖아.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은 뭐든지 이성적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사람, 감정적인 사람이 아니고 뭐 전혀 흔들리는 사람도 아니야.
예. 아, 예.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은 어, 총장으로서의 직무를 그런 대로 잘 수행할 걸로 봐요. 그런데 검찰의 본래 모습을 조금 보여주려고 하는 것은 또 국민들이 한편으로 또 이해를 해. 그러나 집권자의 체면도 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검찰 본래의 기능이 있으면서도 사법기관이잖아. 준자가 붙었지만 그래도 또 사법기관으로서 자기의 임명권자가 있잖아. 그래서 그런 딜레마가 있다고 봐야 돼. 그래서 그 사람의 인물은 그 선친부터 훌륭한 집안에다가 사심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보지. 그런 사람들이 그 윤석열 총장이 사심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고 있지. 자기 무슨 뭐 개인의 이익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불의에 대해서는 뭐 임명을 할 때 문재인 대통령이 살아있는 권력이라도 철저히 수사해라. 이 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은 거기에 이제 최선을 다했던데 수사하다 보니까 이게 현 집행부를 겨냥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거기에 딜레마에 걸려 있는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도 이해할 수가 있고 윤석열 총장도 이해가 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예?
예, 예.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총재님께서 답을 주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주제로 가면은, 이제 총재님께서 머지않아 대통령이 되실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총재님의 이 두뇌에서 나오는 엄청나게 많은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이게 나라를 운영하는데 머리만 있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총재님에게 직접 선발이 되어가지고 이 총재님의 정책들을 실현시켜줄 인재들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어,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정책을 정한 자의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예.
얼마든지 그걸 실현할 수 있는 사람은 그때 다 모여. 권력의 태동과 함께 몰려드는 거예요. 물밀듯이 몰려들어. 지금 신경 걱정할 일이야. 무슨 이제 우리 한국은 인재풀이야. 인재가 남아 돌아가요. 그러니까 정말 영성적 지도자가 나타나야 되는 거지. 어떤 영적 결단력이 있는 어, 그런 사람이 나타나서 혼이 담긴 정책만 있으면 그 지도자가 해결해내.
어,
그러니까 영혼이 담긴 공약이라 해야 돼. 국민 전체를 살 수 있는 영혼이 담긴 공약. 정책 있잖아요. 영혼이 담긴 우리 삼삼 정책. 근데 그 삼삼 정책을 내놓은 사람이 일반 국회의원이다.
예.
일반 정치인이다. 안 돼. 일반 대선 후보다.
어, 네.
안 돼. 그 정책 실현 안 돼. 그러니까 영적 지도자가 등장해야 돼. 음.
와, 그러면은 이제 총재님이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시면은 그냥 전국에서 그냥 각 분야에서 전문가급들이 나와가지고 막,
음. 아, 그대로 진행이 돼버리는 거야, 그거는. 그거는 뭐, 어, 그거는 뭐, 뭐, 전기밥솥 있으면 밥하는 건 식은 죽 먹기듯이.
어, 예.
어, 전기밥솥을 만들어낸 사람이 있는데 뭐 그걸 걱정하냐고.
어,
그냥 뭐, 뭐 전기만 꽂으면 되는 거예요.
와,
영적 지도자의 결단력. 그런 사람이 내놓은 정말 혼이 담긴, 그 사람의 혼이 담긴 정책.
예.
이거면 그냥 두 개가 앙상블이 돼가지고.
아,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재님에게 직접 발탁이 된 인재들은 정말 너무 영광스럽겠네요.
어, 그렇지. 그리고 그 사람들은 가지를 행하는 거지. 이미 물결은, 물꼬는 정해져 있어요.
아, 이미 그 물꼬는 총재님이 다 틀어놓 버리고,
어, 물꼬는 정해져 그대로 그냥 진행되는데 그 밑에서 보조하는 거지.
예,
그걸 뭐 자기들이 결정해서 그 물꼬를 바꾼다거나 이런 건 존재하지가 않아요. 서른세 가지 물꼬는 그대로 진행이 되고 거기서 조금 보완해주는 뭐 가지 역할을 하는 거지.
예, 예,
대통령의 포철을 만들어라.
예.
그러면 막 그, 거기에 대해서 모든 문제는 이미 해결이 다 돼요.
박정희 대통령처럼.
아, 그거보다 천배, 만배 더 못.
아, 확실한,
지도자의 권능이 있는 자라 해야 된다니까 영적 지도자의 권능이 있는 자가 나타나야 되는 거야. 그게 허경영이야. 그럼 영적 지도자의 권능 플러스 혼이 담긴 정책 플러스 될 때 시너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어, 그럼 지금 정치인들한테 영혼도 없는 정치인들한테 이 공약을 줘봐. 맨날 찔끔찔끔, 어? 이거는 공약을 망쳐버리는 거예요. 살아날 수가 없는 거야. 지금 저 국회의원한테 던져줘봐. 개한테 말이야. 개밥 던져주는 식이 돼버려. 근데 영적 지도자의 권능이 있는 자가 나타나서 이거 그냥 박, 박 대통령도 좀 그런 게 있었잖아.
아, 예, 예,
나하고는 다르지만 그거는 영적 지도자 아니고 인간적 지도자의 권능이지.
아,
야, 박태순이, 박태중이 너 가서 포천 하나 만들어. 너 못 만들면 너 죽는 줄 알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뭔가 있단 말이야. 아주 조폭다운 말이야. 뭐가 있단 말이야.
아, 예,
그러니까 그걸 아 못하면 죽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란 말이야.
예,
나는 그게 문제, 그거에 매덕배.
와,
영적 지도자의 권능이 있단 말이야.
네,
에너지를 쓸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말이야. 그런 권능이 있어야 이게 국회에서 좌절이 안 되고 헌법을 바꿔버리고 국회의원을 정신교육대에 넣어버리고 그냥 영적 지도의 권능이라는 건 헌법기관을 그냥 좌지우지해버리는 거야. 어, 국회를 그냥 완전 장악해서 그냥 국회에서 그냥 통과시키고 이러다 대통령까지 올라가는 그런 영적 지도자가 우리나라에 나타나야 돼.
예, 어,
그런 인간적인 지도자는 천백만 명이 와봐야 맨날 그 밥에 그 나물이야. 그 나물에 그 밥이라. 발전이 없어요. 맨날 싸우고. 한 방에 잭소리 못하게 그냥 몽땅 다 바꿔버려. 그 영적 지도자의 권능 플러스 그 지도자의 혼이 담긴 정책. 이거는 완전 세상을 한 바퀴 돌려요. 실패가 없어요. 그런 거. 제일 중요한 건 영적 지도자의 출현. 그리고 그 영적 지도자의 권능. 그리고 그 영적 지도자의 혼이 담긴 정책. 이 한 박자가 그냥 박자가 맞을 때 세상이 확 뒤집히면서 태풍이 일어나.
아, 와.
그런 걸 명심해야 돼. 뭐 내가 그 사람이 뭐 정책 공약은 누구든 만들어.
지도자의
그러나 거기는 혼자 안 남겼어요.
아, 야, 영적 지도자의 출현, 권능,
권능, 영적 지도자의 권능,
그리고 혼이 담긴 정책. 아,
영적 지도자의 출현, 영적 지도자의 권능, 영적 지도자의 혼이 담긴 정책, 이 두 가지가 앙상블이 될 때 혁명이 일어나고 역사가 한 바퀴 도는 거야.
야, 아. 그리고 총재님,
어, 이건 시간이 지금 별로 없는데 빨리 끝내야 돼.
아, 예, 예. 지금 그- 그러면 지난 시, 일월 십사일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조국 전 장관은 지금까지 겪었던 고초만으로도 아주 크게 마음에 자기가 빚을 졌다라고 말을 했대요.
음.
그러면서 또 조국 전 장관 일가를 향해 제기된 각종 의혹과 유무죄 여부에 대해서도 그 문제를 둘러싼 갈등은 끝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국민들께 드리고 싶다라고 했답니다.
아니, 저, 문재인, 어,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조국에 대한 국민 인식과 여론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직접 조국을 감싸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총재님도 나중에 대통령이 되신 이후에 이 총재님이 이제 뭐 각 전문가들을 이제 각기 분야에다가 놓으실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 그 인재들이 적재적소에서 활용을 해서 뭐 가지치기를 할 건데, 근데 만약에 이러한 인재들이 총재님의 손발이 돼가지고 나라 일을 하는 도중에 이런 조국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처럼 어떤 개인 사생활이나 가족들 문제 같은 것이 이슈가 돼가지고 국민들이 막 그 사람 내쳐라 막 이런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아, 지금 말을 잘못하고 있어요. 영적 지도자의 권능은 국민들이 입에서 그런 말이 안 나와 버려요. 일사부재하게 돌아가요. 국민 배당금 나오죠. 생일 축하금 나오죠. 생일 축하 케이크 나오죠. 돈 나오죠. 결혼하면 삼억 주죠. 애 낳으면 오천만 원 주죠. 부모님 돌아가면 천만 원 주죠. 문상 조화가 오죠. 국민들의 관혼상제를 챙기면서 가족처럼 나가기 때문에 국민들이 그런 것은 존재하지가 않아요.
국민들이 근데 총재님은 당연히 엄청나게 조 예.
아, 그러니까 내 말은 뭐 내가 간부를 뽑는데 내가 대통령이 되면 제일 먼저 헌법을 바꾸잖아. 그 다음에 둘째, 국회에서 지금 말하는 대통령이 임명하는 자에 대한 인사검증 시스템은 없어져요. 국회 인사청문회는 없애버린다니까, 그 법을. 대통령이 살인자를 쓰든 전과자를 쓰든 대통령이 쓰면 그걸 끝이야. 그거는 사법기관이, 입법부가, 행정부가 하는 일을 그렇게 간섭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들은 뭘 하냐. 업무 감사는 인정한다 이거예요. 국정감사는 그대로 두어. 국정감사권은 주는데 사람을 뽑는 거는 대통령 의지에 맞는 자를 뽑아줘야 일을 하지. 국회의원들이 뽑아주는 자 가지고는 일 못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인사검증 시스템이 쟤들 장난하듯 시간 낭비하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 총재님 정말 그 시원한 답변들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총재님이 토요일, 일요일마다 총재님이 강연을 하시잖아요.
어, 그럼 빨리 끝내.
토, 토요일 종로 강연 때에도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이고 하늘궁 강연 때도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일 정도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와서 총재님 강연을 듣고 가잖아요.
응. 응. 응.
또한
아, 이 시대에 그렇게 모여서 정치 강의 듣는 사람은 없지.
예, 맞아요. 그리고 또한 총
근데 내가 천 명씩 모이지. 그거가 무슨 방송국이야, 뭐야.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천여 명이 국회의원을 나온다는 게 있을 수 있는 우리나라 역사 이래 처음이야.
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런 현상이 다른 정치인들에게는 이런 현상을 찾아보기가 힘든데
아, 그런 영적 현상이, 영적 지도자가 등장할 때는 천지가 다 움직이는 거야.
아, 네, 네.
응.
예,
절대 그런 사람들하고 비교하지 말아요, 나하고.
예, 그럼 총재님은 이렇게 주변에 총재님 주변에 사람들이 이렇게 몰리는 현상, 그 비결이 무엇이라 보시나요?
아, 내가, 내가 어디서 왔는지는 알잖아.
예.
음. 내가 신인이라는 건 알잖아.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음, 우리 대한민국은 신인을 기다리고 있는 나라. 그렇지 않으면 이 강대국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대한민국 지도를 잘 봐요.
예.
열쇠 구멍이야. 대한민국은 열쇠 구멍이라고.
열쇠 구멍.
어, 열쇠 구멍 같이 이 세계를 움직이는 열쇠 구멍이라고. 그 구멍에 열쇠를 집어넣는 자가 온 거야.
예.
돌리기만 하면 돼. 어, 아시아의 쇠통.
예.
이 한반도 아시아 쇠통이야. 그 쇠통에다 열쇠 집어넣은 사람이 내야. 열려버리는 거야, 세상에.
예.
한반도 지도를 감해봐 열쇠같이 생겼지. 열쇠 구멍같이 생겼잖아. <laughs> 거기에 열쇠를 집어넣는 자가 안 오니까 전 세계가 그 열쇠 구멍을 가지고 싸우는 거야.
와, 예.
응?
예.
그 열쇠 구멍을 서로 열겠다고 싸우는 거야. 그게 뭐 미국이 열었나 일본이 열어보려고 하다 실패했지.
네.
대동전쟁, 뭐 러일전쟁, 응?
예.
중일전쟁 다 실패하네. 미국이 와서 유엔군들이 와서 열어보려고 해도 안 열려. 그 내가 열을 때 판문점 문이 열리고 이제 대한민국이 열리는. 응? 그 대한민국 지도를 정확하게 봐.
예.
열쇠 구멍이야.
네.
응?
예.
응.
아, 예. 총재님 오늘도 이- 시원한 답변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응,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바빠.
예, 총재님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합격해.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